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자, 검시라고 말을 해주고, 자, 검시 간호가 걸렸는데, 아, 제가 근데 스킨을 안 껴서 사람들이 또 뭐라고 할 것 같긴 한데, 뭐 그래도 말을 해봅시다. 제가 뭐 스킨을, 아, 근데 사람들이 진짜 스킨 안 꼈다고 힐 안 주나? 뭐 여튼 봅시다. 자, 검시 확성 간호. 자, 해봅시다. 어떤 판이 걸릴 것인가. 자, 저분은 자, 저 군크습, 군크 17 다른 팀, 군크습, 1습, 의사, 예투더자. 자, 잠깐만요. 6 저거 뭐야? 야, 27 접이고 6 저거 뭐임? 이사 대립이면 6선 너너 2점이 27 5단 6 저거 뭐야? 6 과자 안 이사 스파이 대립인데? 이거 사실상 38도. 자, 잠깐만요. 27 둘 다 6노마 5 6노마. 야, 기다려. 6노마이다. 기다려. 아, 17 다른 팀. 17 다른 팀. 야, 6접이 뭐야? 17 다른 팀인데. 아, 저 이거 3, 잠깐만요. 얘 두더자. 아, 17 다른 팀. 17 다른 팀. 군크. 습 군크. 3. 3아. 17 다른 팀이면 1 스파이 말 언제 나오냐? 자, 그리고 저브의 오더. 저브의 오더 6. 아, 6, 6이 그 루님에게 배운 시증 시단을 한번 봅시다. 전부 시증하세요. 27만 전부 시증하세요. 떴다며. 나 간호한테 저딴 식이면 힐 안 줘. 야, 6이 마피아인 이유 설. 신님 저 1 전락으로 하죠. 아, 6 절대 시증 안 하네. 아, 6이 과학자다. 이거 과학자 없으면 1습임. 4 과학자 없으면 1습. 4 스파이 맙 자르던가 스파던가. 군프 4섭. 아, 10. 오더 10. 6 간다고?
아, 육각. 육각. 아, 몰라. 육각. 아, 잠깐만요. 이거 스파이. 지자 그냥. 지자 그냥. 아, 6 과학자 같은데? 6 시단 시증 아무것도 안 하고. 찬성. 아, 1 같은데. 마담판인 스바니 14 고대인. 마담판이라고? 잠깐만요. 8. 마담판 14 고대. 이렇게 시민이고 이렇게다. 잠깐만요. 14 고대임. 마담판이라고? 아, 야, 이런 판도 처음이네. 4 스파이 3mab이라고요. 14 고대임. 야, 그럼 마담은 여기서 누굴 힐을 하냐? 그럼 여기서 진짜로. 이건 1 가야죠. 8이라, 아니, 그러니까 2는 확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담판인데 3투가 왜 나와? 5더 1. 아, 이런 판은 또 처음이네. <laughs> 그러니까 마담이 유혹을 하면 안 됐고, 그러니까 이 판은 어떻게 됐냐면 8을 유혹하면 안 됐고 그냥 2를 유혹한 다음에 2를 그냥 쏴서 조용히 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6이 마담이고 14가 지금 고위대륙 같거든요. 아니면 유혹하지 말고 유혹을 왜 쳐, 진짜로. 그니까. 근데 1이 더 마피아. 1 가자. 아. <laughs> 14 둘 다. 아, 근데 솔직히 38 둘 다 그렇게 시민 같진 않네요. 제가 아는 스파이 심리학자랑, 아니, 그러니까 심리학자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렇게 나오면 대부분 좀 약간 불리해요. 8일이 되네. <laughs> 그래, 고위대립 작전이었는데 제가 고위대립을 솔직히 잘 못 읽거든요. 그래서 14 고위대립 봤을 때 6 마피아면은 38 중 하나 마피아가 있잖아요. 고위대립이 아니라고 쳤을 때. 그래서 38 채팅을 계속 봤는데 38 둘 다 이상해서 그냥 14 채팅을 본 거예요. 사실 얘네 둘 다 차라리 8이 시민 같고, 그러니까 저도 지금 4 시민 봐서 약간 1 가자고 한 건데 반대로. 그러니까 6은 그렇다고 6을 안 할 수도 없잖아. 와, 그 와중에 테러였는데 힐했어. <laughs> 웃긴 판이네. <laughs> 대박. <laughs> 재밌네. <laughs> 자, 검시 간호가 걸렸습니다. 자, 전판 진짜 대박판이었는데 이 판 어떤 판인지 좀 궁금합니다. 아, 간호사는 원래 좀 이게 직맨을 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간호사 할 때는 그냥 간호사 보고서 끼고 합니다. 자, 어떤 판이 걸릴지 좀 재밌어 보이네요. 저 부위가 어떤 스킨인지를 말해주는 스타일이라서 저 부위는 늙고 못생긴 <laughs> 의사입니다. <laughs> 자, 파티 경찰 1, 2노마 2, 1직조 6노마 3 부검. 아, 행복하다. 1 2, 4 다른 팀 18분 1 28 조사 영매 선이 말잖아 또 지령해 6 아봉이고 7, 8 맞경 2 접임 그냥 깔게 2, 6 5 확 먹고 가. 자, 시증 잠깐만요. 8 8 파티 6노마 3노마 평지 6노마 부검 28 다른 팀. 파라, 너 지금 217 둘 다 대립인데 설명. 그리고 4가 뭐 나왔죠? 영매 또 지령인갑네. 구이성 누수 수습 파티 6노마 7 6노마 8 1노마 1직조 1 2노마 1 1직조 8 찔경 급습 다 버려. 다음 남은 17. 전부 시간 증가. 다음 남은 17. 대립이냐 몇 명이냐. 147이나 167이나 상관. 둘 다 대립인데 말이 안 되는 건데.
아, 렌조경크 행복해. 렌조경크 행복해. 저 말을 안 할 것 같은데. 아, 다 잡았는데. 168 다 잡았는데. 아, 8 갈 건데. 나한테 좀, 2, 3, 2, 3, 4, 5, 4. 아, 3, 5 특 보고 가잖아. 3, 4, 5 특주라고. 왜 산대? 잠깐만요. 담당해야지. 둘 다 살리는데 말이 안 되는 거 아닌데. 저 8이야. 8, 9. 8. 잠깐만. 6은 뭐가 되냐. 아, 근데 저 7 진짜 시민 같은데? 투물어서 선동에 넘어간 이혼했는데. 반대처하고 1배하셈. 그럴 것 같진 않은데? 찬성. 아, 근데 이게 왜 그랬냐면 7이 여기서 렌조경크 찬하고 불면 반대치형 관광하시는 판사. 뭔 소리야? 반대지만 7 6노마. 전 8 마피아 맞는 것 같은데? 아, 왜 이렇게 두 번째 날 죽냐? 이거 모른다. 147이겠지. 4노마. 148반. 148반이라고? 자, 잠깐만요. 오님. 야, 근데 사야.
4. 그래, 4 갑시다. 4, 7 중 2선. 4, 6 노마. 4 노마. 4, 6 노마. 1아. 이게 뭐냐. 아, 근데 7 아무리 봐도 시민인데? 이거 4 같은데? 아, 이 4는 마피아가 확실하고. 아, 1, 4, 8반대. 근데 제 경험상 6이 더 판사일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. 얘는 알고 있어요. 지금 만약에 마피아면. 그래, 4 갑시다. 개그하고 있네. <laughs> 3 성직. 4. 4 보조임. 1, 4 보조임. 보조임 말 전달 어눌한 거 체크하고. 6픽이 어제 3 구이성이랬는데 성직 5야. 성결 어디? 4, 4가. 과학자냐? 저 말이 왜 나와? 아, 7아 그거 아니야. 근데 저는 7이 진짜 시민 맞는 것 같고 1 가던지 4 가던지 했으면 좋겠어요. 전 6이 시민 같아요. 판사임 광관. 근데 저거는 뒤늦게 나 판사임. 저거 충분히 판사 플레이인데? 아, 6을 간다고? 야, 4 가라 차라리. 나 가도 이길 수 있음. 아, 이거 아닌데? 이건 4인데. 아, 물론 저는 4가 구라인 건 알고 있지만 판사는 저렇게 하는 게 맞아요. 온라인 수업을 해야 돼. 반대측 나 혈구. 4 총 못 쏘는 도중이고. 반대는 외침. 아, 1 도둑이구나. 얘 졌다 이거. 아, 1 도둑 같아. 아, 전 이거 6 판사 맞는 것 같아요. 도둑판이고 이거 6 판사 맞는 것 같아요. 제 경험상 1도 시민이 아닌 것 같아. 14 마피아 팀에 아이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직업을 아니면은 추리를 잘 못해요. 저는 판사를 많이 쓰니까 얘가 판사인 걸 정확히 알잖아요. 근데 1사는 4는 솔직히 제가 영매를 잘 못하니까 영매 채팅을 어떻게 보는지를 잘 모르겠어요. 근데 1은 여기서 자, 잘 봐요. 심리학자는 기본적으로 이것까진 좋아요. 이것까진 좋은데 인증이 되는 능력이 없으면 기본적으로 심리학자는 되게 구라를 많이 봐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인증할 방법이 없다면 내가 엄청난 어필을 갖고 있지 않은 이상 그 사람은 심리학자가 아닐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1사가 마피아예요. 자, 아 이거 설마 이거 오타를 못 따라 듣진 않겠죠? 검신 때 고무신이 됐습니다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뭐 개드립이었고요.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이라서. 자, 여튼 검시간호인데 확성기 빨리 치다가 조금 오타가 났어요. 뭐 이런 식으로 말합시다. 자, 검시간호고요. 어떤 판이 걸릴까? 검시간 저부인은 <laughs> 프랑 사야 맙. 자, 누구임? 79 79 8조. 자, 경찰. 경찰 오노마피아 정보원 맙팀 정보 정치 5. 자, 그럼 이런 7 마피아 팀이거든? 7 다음날은 최면도 3, 4, 6 화규면 7 구라 확. 자, 5 오더는 5입니다. 나 배탈 없다, 야발. 야. 37 79. 자, 이건 뭐 <laughs> 개꽁승판. 79 내일. 자, 그러면 1, 2, 4노마피아 1노마피아, 4노마피아, 2 1노마 2 오더 1 1노마피아 5마 찬성 2 5 7 최면부 안 보고 내일 채가. 아, 그러면 7 안감. 야, 이거 3일 해라. 가나 너도 3일고. 정보원 2명임. 5 위선 여부 4한테 들으면 돼. 5 위선 여부 4한테. 두 말 다 잡으세요. 오케이, 그럽시다. 내일 7 가고. 위선. 경찰 두 말 다 잡으세요. 3일 받고. <laughs> 아, <laughs> 야, 진짜 마피아도 하기 싫겠다. 야.